아, 잘 잤다. 어제 찬이 집 잤어요. 찬이가 자고 있대. 조용히 하고 빨리 나가야 된다. 지, 아이고. 지금은 새벽 여섯 시. 어제 찬이 집 잤는데, 찬이 집이, 찬이 집 인천이거든요. 인천. 그 어제 강화도 놀러 갔잖아요. 그래. 자기 집 자도 된다 하대. 어제 이 방향으로 들어, 아, 바, 반대, 반대 방향으로 들어왔나? 아씨, 일로, 일로 들어왔는 것 같아. 반대로 또 가야 된다. 아, 멍청하네, 씨. 뭐 내가 길이 여기가 처음이니까. 와, 내 예상을 정확히 빗나가네. 나는 여섯 시에 일나가 출발하면 차가 하나도 안 막힐 줄 알았거든. 보세요. 여, 여, 수원 빠지는데 보이죠? 수원 빠지는데. 와, 차 씨 막혀가 차 썩보네, 다들. 와, 이거 인천에서 사람들 존나 부지런하네. 다들 이제 내, 내처럼 같은 생각을 해가 다들 일찍 나가 부시는갑다. 그래, 이제 일찍부터 이래 길이 막히는 것 같네요. 현장 나왔다. 딱 오니까 한 시간 반 걸리네. 오늘 집 졸라 후닥닥닥 해보야지. 한번 끝내보자, 오늘. 지금 여기가 이 건물 뒤쪽이에요. 요 보면 하수구 보이죠? 요 건물 관리인이 요 벽 뚫어가지고, 요 뚫으면 요 주방이거든. 요래가 야처럼 옆으로 저래 빼놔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 브레카로 깨야 돼요. 여긴데 여기 이게 지금 타공이 되어 있잖아요. 그 앞전에 여기가 이제 공실이었지만 식당을 했다 하니까 저기가 죽은 정화조라 했으니까 식당 할 때 일로 썼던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만져보면 안에가 막혀 있거든. 그게 뭘로 막혔는지는 내가 몰라요. 근데 시멘트 같은 거 두껍하거든, 엄청나게. 그게 때려도 씨, 야 이마에 들어가도 여기가 구멍이 안 난다. 미치겠네. 여기 이제 한번 보세요. 이거 내 폐기물이거든요. 이 공사하면서 나온 전체 폐기물 양이 이렇다. 셀프 하시는 분들 뭐 이 가늠을 해보시면 되고, 저 어떤 일이 있냐면 여기가 빌딩이니까 여기 공실도 많고 있거든. 이 층도 공사하고 삼 층도 공사하더라고요. 요 이제 공사하시던 이 층 사장님인데 폐기물을 내더라고. 그래 내가 나는 여기 내 나발이가 아니잖아. 이것도 싣고 어디 가기 힘들고 차도 그렇고 또 버린데 또 찾아야 되고 업, 업체를. 그래 이제 업체를 불러서 버려야 되는 상황이잖아 내가. 근데 이제 이 사장님한테 얘기를 했지. 인사하고, 사장님 폐기물 버리시냐? 버린다. 그러면 우리 거 같이 돈을 맞춰서 업어서 가주실 수 있냐? 이래갖고 알겠다 해서 돈을 맞춰가 요 사장님 차에다 업어서 보내는 거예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요령이거든. 셀프나 초보 하시는 분들이 무조건 폐기물을 내가 처리해야 된다고 생각하면 나처럼 지금 이런 상황이 뭐 힘들잖아, 여건이. 그러니까 이제 주변에 공사하는 데가 있, 있는지를 잘 보고 거기도 폐기물이 나와 있는지, 뭐 운이 좋았죠. 버리고 나가는 날이 똑같이 마, 맞춰진 거야. 그러니까 운이 좋았죠. 이런 케이스도 있다는 거예요. 내가 빨리 실어드려야 된다. 점심 바쁘니까 빨리 짜장면 먹었거든요. 한번 봐봐요.
여기 이거 관, 관상용 열대어 이거 아로와나 금용 있잖아. 이거 기억나죠? 그 울산에 그 오토넷 두목이 그거 졸라 크잖아. 야는 좀 작은데 이 똑같은 놈이에요. 야 있죠. 하얀색 가오리 봤어요? 이런 거 난 처음 봤거든. 요 보면 얘가 민물에 산다고 민물 가오리인데 야 이름은 Red Albino Jabuti예요. 그러니까 민물에 사니까 민물 가오리인데 얘 이름이 Red Albino Jabuti라고요. 그 여기가 신기한 고기가 이래 있죠. 구경하시라고 유튜브도 찍어봤어요. 일하러 가야지. 봐요. 이 밥 먹고 집, 집 가, 여, 집이란다. 씨, 미쳤다. 일하러 가는데 비 오는 거 봐보세요. 아까 내 배수구 뚫었잖아요. 그 뒤에 졸라 뚜껍하대. 벽이 있잖아. 대충 씨 벽방이 한, 한 이백은 되겠더라. 존나 깊다. 그거 뭐고 그 두두두두 앞에 이 대가리 이거 있죠. 왔다 갔다 하는 놈. 아씨, 그 새끼가 다 들어가도 있잖아. 안 뚫리더라니까. 내 그 손뿌레가 작은 놈이니까. 그래 아무튼 씨 내가 하필 여 공사하는 며칠이고 열흘 정도 동안 비가 안 오고 날씨 존나 좋았는데 하필 그 뚫으려고 건물 밖에 나갔는데 비가 온 거야 하필. 그래 그 비 맞고 존나 뚫었잖아요. 짜증난데. 아우 씨 이거 론, 론 뭐고 이거 론네온 있잖아. 야. 와 이게 티 파이브로 그 선반 세 개에 간접등 맞췄는데 내가 하려고 사다 앞전에 사다 놨지. 근데 쫄대를 켜서 올리려 하니까 티 파이브 두께가 있으니까 쫄대가 너무 두껍게 보이는 거야. 그게 내가 생각할 때 그게 안 이쁘니까. 그래가 내가 아씨 론네온으로 사왔어요. 세 줄을 삼 미터 세 줄. 그래가 안전기까지 이래 해가 했는데 걸어보니까 두 개는 들어오는데 하나가 안 들어와. 그 야가 불량인 거지. 좀, 좀 밖으로 또 가는 거예요. 이제 이 바꿔가 왔어요. 그래서 확인해가 왔으니까 되겠지. 여, 아까 매지 있죠. 이게 오 킬로그램거든. 앞전에 이제 타일 작업할 때 오 킬로그램를 세 개를 샀어. 되겠지 충분히. 나 그래 생각해 했는데 요 입구 쪽이잖아. 요 많이 남았는데 매지 모자라 아프대. 와, 그래 어차피 뭐 마감할 때 사과 한꺼번에 하려고 이제 오늘 하려고 그래 해가 이 매지를 사러 가면서 내가 아까 영상 찍었잖아요. 론네온을 바꿨다고. 그 이제 이게, 이게 지금 티 파이브잖아. 이 왜 바꿨냐면 그냥 뭐 셀프 하시거나 하실 분 참고하세요. 이래 이제 올라가 간접등이 되니까 쫄대리 이마에 키가 올려야 된단 말이지. 근데 이 두께 빵이 내가 볼 때 너무 두꺼운 거야. 보기가 그렇대. 그래 한번 봐봐요. 론네온 야는 얇잖아. 요래 땅에 붙어있는 하니까 요래 보면 차이 엄청나죠. 그러니까 최소 이 센티미터 정도는 쫄대가 낮아진다 이거지. 이, 이, 이어 지금 높이 보이죠. 야 기준 따면 요마이만 하면 되거든. 야만 가려질 정도로 요 쫄대를 그 야는 높이 이마에 올려야 되고. 그래 그것 때문에 이 앞전에 내가 한다고 하면 대본다고 다 까가, 까가놨단 말이야. 까놨다고. 까나가 야 껍데기 있잖아. 계속 중간중간에 이제 쓰레기 나오는 거 다 자루 담아갖고 버렸으니까 야 껍데기가 없지. 없으니까 야를 교환이나 환불을 못 하잖아. <clears throat> 그래 이제 바 밑에 들어갈 애, 얘 지금 티 파이브 야 들어가 있거든.
얘를 원래는 바 밑에 들어가는 거 얘기를 안 했기 때문에 얘 걸 안 샀는데 해달라 하, 얘기를 이거 넣어줄까 해가 넣, 넣어달라 해가 야를 사왔는 애를 다른 작업을 하니까 사다 놓은 채로 그대로 놔놨거든. 마지막 작업할 때 야를 쓸 거니까. 그래 이제 우회했냐면 여 껍데기 다 까놨는 아들은 여, 여 딱 하니까 이제 거의 맞지. 여 지금 남은 게 이제 뭐 한, 한 개, 두 개 남고 거의 맞고. 그래가 이제 껍데기 안 까가 여 원래 헬라 했던 나는 그대로 가니까 요 론레온하고 딱 바꾸니까는 금액이 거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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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이또이 쳤던가 뭐 그래 그래 됐어요. <clears throat> 그래가 이제 이렇게 하는 거고, 이제 그러면서 매질을 사고 이걸 바꿔가 왔는데 현장에서 일해야 되니까 왔다 갔다 하면 안 되잖아. 그래 한번 나가가 볼일 싹 다 보고 했는데 작업을 해보니 불이 야가 안 들어오더라 하나가. 그리고 이것 때문에 이 작업 마무리를 해야 되니까 또 내가 갔다 아닙니까? 짜증나죠. 그러니까 여 지금 보면 배관하고 내가 해놨는데 <clears throat> 그게 이게 왜 저래 했노? 그 생각할 수 있어요. 그게 왜 그래 됐냐면 아까 영상 찍었잖아. 배수구가 절로 나가가요. 보여요? 요 지금 밑으로 빠져가 나갔다고 벽 뚫어가지고. 그러면 야를 배수구 하나를 물을 빼줘야 되잖아. 빼줘야 되고 이제 이래 오는데 싱크대가 저 뒤는 주방이고 연이 빠는데 싱크대를 여 쓴다 했잖아. 그 야한테 수도랑 배수구를 물어줘야 되니까 이래 뺄 수밖에 없는 거야. 그리고 이제 이게 턱이 생긴다 이 말이지. 여 보기가 싫고. <coughs> 그래 이제 점주님하고 얘기했던 게 야 싱크대를 포기를 못하지. 바에서 이제 뭘 해야 되니까 뭐 칵테일 얼음도 바로바로 버리고 바로바로 여기 써야 되니까 야가 그러니까 배수구가 중요한 게 아니고 얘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 밑으로 뭐 어디 식당 배관 같은 게 없는 상황이니까 홀에. 그러니까 이거를 이래가 달아가 주방으로 빼가 나갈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제 이게 튀어나오고 보기 싫은 건 이제 감는 거야. 이제 합판으로 목작업해가 감아달라 하대. 그래 이제 내가 감아놓으면 보기도 그렇고 발이 이래 걸릴 수도 있잖아. 나가다가 들어오다가 그 그런 상황이 생길 건데 괜찮냐 했는데 괜찮다 했어. 그 이거는 둘 중에 하나거든. 업주가 싱크대를 여 포기를 해가 주방 것만 쓰면 이게 안 나오게 만들던가. 근데 여 물도 쓰고 싱크대를 써 배수가 필요하면 이 방법밖에 없다고. 그러니까 이제 태기를 하신 거지. 그리고 이렇게 해가 작업을 해놓고 <clears throat> 그 뭐 조명하고 이제 이 걸어 놓으니까 이제 계속 작업해야 돼. 작업하다 중간에 갔다 왔잖아. 이제 저 샹드리에 불 들어오는 거 보여요. 이래 이제 하니까 좀 보기가 이제 점점 이뻐지네. 일단 빨리 졸라 빨리 마무리를 해야 된다 내가 지금. 오늘 작업 중에 제일 짱나는 거 존나 짱난다. 이거 안 봐요. 씨 이거 론네일 있잖아. 이거 붙이려고 양면 테이프 있죠. 이래 이래 해가 쫙 하면 한 줄 이거 쭉 가기 맞추기도 힘들고 테이프도 많이 소진되니까 나무에 하에 씨 잘 붙지도 않고 이 까는 거 있잖아. 씨, 테이프 뒤 까는 거 존나 안 까져요. 이거 한번 봐봐요. 씨, 존 짜증, 짜증 존나 난다니까. 근데 가만 생각하니까 내가 왜 이 지랄하고 있지. 그냥 실리콘으로 그냥 땅땅땅땅땅 썼던지 저 뭐고 그 뭐고 가 가일은 뭐고 이거 몰딩 같은 거 칠 때 글루건, 그래 그런 걸로 빵빵빵 싸불 거. 이미 다 붙여놔가지고 저 봐봐요, 듬성듬성듬성 다 붙여놔가지고 이 존나 짜증난다. 이거 양면 테이프로 하지 마세요 씨. 이거 뭐 론 그걸로 해요. 그걸로 뭐고 그 글루건요, 글루건. 씨 존나 짜증나. 이 껍데기를 까다 까다가 화딱질이 나가지고 씨 성질이 다, 인테리어 하지 마세요. 성질 다 버려요. 이거다 이거 그립 글루건으로 요 제일 위에 칸 있죠. 야 붙이니까 졸라 편해요. 거의 멍청하게 이 두 줄을 있지. 그 쓰리엠 양면 테이프 요래요래 깐다고 있잖아. 장갑 벗고 요, 요거 까는 거 알죠? 졸라 안 까지는 거 한두 개도 아니잖아. 막 짜증 진짜 나더라니까. 그래 나는 어디서 일을 남 밑에서 배운 적이 없으니까, 남 밑에서 일을 했으면 이제 앞전 사수가 뭐 기술자가 이거를 뭘로 쓰는지를 봤겠지. 본 적이 없으니까 나는 양면 테이프 붙이면 좋겠네 이 생각했는데 씨, 이 그 론네오는요 <laughs> 글루건으로 붙이세요. <laughs> 글루건으로. 이건 것 같다 정답은. 근데 있잖아, 이거 유선이잖아, 유선. 요즘 공구가 다 무선 공구 나오잖아, 배터리. 그 안 사장님 그때는 뭐 봤더니 요 배터리 달리가 있죠, 선 없는 거 이거 글루건 무선 있더라고. 와 씨, 나 몰랐지. 맨날 몰딩 치고 하면 알죠. 걸레바지 치면은 그 콘크리트고 이지랄하면 와 그거 타카 못 쏘니까 실리콘에가 글루건에가 붙이잖아. 선이 이래 있으니까 보통 걸레바지가 존나 길잖아. 그냥 두두두두두 쏘고 있잖아. 선이 안 닿으니까 선을 뽑아가 열 받아 있으니까 선 뽑아가 존나 빨리 쏘고 이지랄하면 저 끝에 가면 또 열이 없고 이러거든. 엄청 불편했어요. 근데 그 안 사장님 그 무선 있잖아, 배터리 있는 거, 그거 보니까 존나 부럽대. 나 그거 없어요. 그리고 맨날 이 봐봐라 리드선 연결해갖고 이게 지랄이다 이런 게. 와 오늘 뭐 씨 짜증 특집이가 저 돌아보겠네 이거. 아 이제 작은 막, 막바지에 몇 병만 쏘면 되는데 타카 이거 막히는 거 알죠? 졸라 짜증나잖아요. 근데 더 짜증나는 거는 육각렌치 풀어야 되잖아, 앞대가리. 씨, 공구, 공구통에 막 육각렌치 존나 찾아봐도 없어. 아, 씨, 그 육각렌치 세트가 어디 있는데 어디 있노? 씨, 못 찾는 거지 지금. 이런 거 졸라 짜증나죠. 이거 목수일이나 이거 해보신 분은 공감하실 거예요. 그 원래 이제 저 조명 저런 게 원래는 없기로 했기 때문에 여, 여기까지 섞고 끝내놨는데 이제 뒤에 얘기해서 넣어달라 이래 해가 해가 선이 저래 나가야 되니까 자를 갈아줘야 되잖아. 그래 이제 처음에는 뭐 씨디가 노출되고 해도 괜찮다 하시고 하시는데 내가 안 괜찮으니까 이래 공간 띄어가지고 막아주려고 그 가, 가, 갈아지도록 안으로 매입해 주려고 그래 하는데 씨. 와, 다 했는데 쪽 저 한, 한 장만 붙이면 끝나는데 얘 이제 막히가 병신된 거지. 와. 이 타카 위에 풀었잖아요. 푼 김에 한번 보여드리는 거예요. 타카 핀 하나요 걸려가 있죠. 이거 보이세요? 야 이제 빼줘야지. 내가 지금 손이 한 손이니까 카메라 들고 잠깐만요. 씨, 우, 우회해야 되노.
아씨, 뭐 입맛이 꽉, 꽉 바퀴가 나오지도 않아. 일단 빼가 다시 찍어야겠다. 여기 이제 빼냈잖아요. 없죠? 구멍 보이잖아요. 야, 야 걸렸단 말이지. 이게 원리가 뭐냐면 있잖아. 에어타카잖아. 공기압으로 쏘는데 총처럼 공이가 있어요. 혓바닥 같은 거 하나 있죠. 요, 요 뾰족한 거. 야가 있잖아. 타카 탄창에서 이렇게 쫙 올라오면 야가 총을 쏘면 탁, 탁, 탁 나간다고. 총하고 원리가 똑같아요. 공이가 빡빡빡 치잖아. 탄, 탄, 탄환을. 똑같아요. 야가 쳐준다고. 근데 치다 보면 뭐가 잘못돼가 걸려버리는 수가 있어. 뭐 공기 그 컴프레셔 압이 약하거나 뭐 이럴 경우나 있으면, 그래 걸려버리면 이게 안 빠지면 요 대가리를 풀어가지고 요래 걸린 핀을 빼주면 된다. 요래 팁 드려요. 오늘은 요까이 힘들어가 더 이상 못하겠다 진짜. 어, 조명이 이제 다 들어오니까 좀 이쁘죠. 요거도 저 효진씨가 다 주문해가 왔는데 다마 전구는 안 왔더라고. 통화해보니까 같이 시켰다 하던데 택배에서는 없었어요. 지금 요래, 요래 이제 오늘 작업 요까 했는데 오늘 뭘 못했냐면 이제 페인트 같은 거 좀 부분 마감하고 여기를 티 파이브 조명선하고 여기 뭘 빼줄 거 빼준 거 내가 갈았거든 이렇게. 그래 이제 이런 거 내일 페인트하고 오늘 전기 요래 나온 거 하고 다 페인트 좀 마감해줘야 되고, 야도 샌딩 치고 all stain 해줘야 되고, 이제 그런 게 남아있다 이거지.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주방에도 그 효진씨가 집기 다 온 대로 그 해달라는 대로 이렇게 다 만들어 놨거든. 그래 이제 뭐 이런 거는 상관없는데 요 샌딩 문질러가 페인트 할 때 내일 한꺼번에 하면 되고 청소 정리 정도는 해갖고 하면 되는데 요 이제 감아줘야 돼요. 그 이제 다루끼가 없다. 씨, 그거 왜야 너 이거 좀 감으려고도 다루끼를 사야 되는지. 그래 앞전에 이거 <clears throat> 뭐고야 나무 이런 거 조금 남았는데 양이라도 좀 되면, 이거 레드파인이거든. 비싼 거지만 이 쪼가리가 남아있는 게 양이라도 많으면 그런 걸로 감아도 써도 되는데 지금 애매해요. 진짜 너무 애매해. 애매해 이게 양 자체가. 그래 요거 턱만 요래가 감아주면 되거든. 그러고요 매지 못 넣는데 매지 뭐 오늘 힘들기도 힘들고 뭐 넣어보면 톡톡 가루 날리면 안 되니까 내일 할 거 다 하고 마지막에 매지 요 앞에 요 얼마 안 되거든요. 요만 이제 마무리 할 때 다른 거 다 하고 하면 돼요. 요 입구에도 요 등 달아달라 했는 거 사온 거 요래 달아놨고. 그래 이제 전반적으로는 거의 뭐 많이 끝났죠. 많이 끝났는데 마음처럼 오늘 끝내볼라 해도 안 되네. <laughs> 일 존나 많다. 뒤지, 뒤지겠다 진짜. 아 그래 이제 내 생각은 정말 내일이면 <laughs> 맨날 내일 내일 한다. 오늘 웃겼어요. 효진씨 이제 내가 통화를 했으니까 오늘 작업 다 끝날 것 같다 해가 어, 그러냐고 퇴근하고 오, 오자 이제 보자 이랬는데 <laughs> 네, 이래 해놨다. 근데 효진씨 약속 있어갖고 안 오거든. 내일 이제 월차 쓰고 내일 이제 하루 더 마지막 한다 하니까 월차 쓰고 이제 오신다 해가 내일 보면 되니까 낮에부터 아침부터 이래 와가 작업 해달라 해주면 되고, 뭐 효진씨 그 주문한 거 택배 저 뭐고 커튼 같은 거, 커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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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게 아니고 커튼, 이 커튼 이런데 이제 달아야 되는데 이 세면이거든. 여자가 못 박아요. 커튼봉 자체를 있잖아, 길이 깎고 드릴 깎고 뚫어가지고 세면 뚫어 칼블록 박아 이래가 걸어줘야 되는데 여자가 못 박죠 저거. 그래 이제 내일 이런 거 다 해주고 정리정돈 싹 다 마무리 다 해가지고 가구, 가구도 저 왔는데 저 창고 쪽에 놔둔 거 있거든. 소파 같은 거 혼자 못 들어요. 그런 거 다 자기 자리 들어갈 때 세팅 싹 다 해주고, 그래 이제 내일 끝날 것 같아요. 아, 오늘 이제 들어가야겠다. 배, 배고파 죽겠다.